시작! 수리수리 마수리 얍!
하나, 요, 하나, 둘, 여기 세 개지요.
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
손가락이 어떻게 열한 개죠? 시작!
둘, 둘, 이렇게.
수리수리 마수리 얍!
이거 자동차가 없어지는 거예요. 봐봐요. 둘, 둘, 마들, 엽!
자동차가 어디로 갔죠? 혹시 그 이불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? 이불 밑에 있는 것 같은데? 이불 한번 열어봐봐요. 자동차 없네? 어디 갔어요?
어, 날라갔다.
날라갔어요?
응.
Oh my god. 그럼 다시 나타나는 마술 해주세요.
둘, 둘, 마들, 나타나요.
수리수리 마수리. 우와!